인범! 우와! <laughs> 와, 진짜 중거리 미쳤다, 황인범. 특히나 기대되는 게 황인범인데, 황인범이 이번에 양발이고 중거리도 좋게 나오고 속가도 나쁘지 않고 해서 중거리 되는 윙어를 제가 좋아하잖아요. 제 취향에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한번 기대하면서 써볼까 합니다. 아, 반대편 손흥민은 안 봐도 좋고. 암튼 바로 들어가 봅시다. A 주고 침투. 조규성은 침투가 안 좋기 때문에 윙어한테 줍시다. 퍼터 길게 한번. 딩크로 위쪽 급턴. 아우 씨, 이걸 망겨. 아, 노이어. 씨, 왜 이렇게 잘 먹어? 딩크 안전하게. 무각 나이스. 사이드. 어이, 오, 등딱. 어, 이거 버텨? 황인범 은근 사이드에서 괜찮다 진짜. 나이스. 상절존. 일부러 키컨 하는지 봤거든요. 방금 C로 잡고. C 잡기 전에 진작에 찼어도 됐어요. 근데 일부러 C 잡으면서 한번 본 거예요. 새끼가 키컨을 하나 안 하나. 키컨 안 하더라고요. 키컨을 했으면 방금 정석대로 파로 D 안 까고 니어 제트디를 까거나 니어로 D를 깠을 거예요. 근데 키컨을 안 하길래 정석대로 깐 거예요. 요즘 이제 키컨이 너무 흔해진, 흔한 기술이 되어버려가지고 중거리 때도 키컨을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저런 식으로 한 템포 죽이면서 약간 정보를 가져오는 플레이가 나쁘지 않습니다. 아유 씨, 규성 진짜 조규성 진짜 느려. 오! <laughs> 야, 슈퍼손. 역시 우리 손. 아, 무슨 슈팅 속도 봐라. 가자, 규성아. 그렇지, 퍼터. 어우, 체감 둔한 거 봐. 와, 저기서 살아나오는 게 힘들다.
인범 나이스. 어, 확실히. 야, 방금 조규성으로 탈압박하다가 황인범으로 드리블하니까 진짜 천사다, 천사. 조규성이 묵직한 거야? 황인범이 날 가벼운 거야? 그렇지. 제트디, 호호호, 소니! 이거지. 아, 손흥민의 제트디는 뭐 과학이죠, 과학. 맛있다. 인범! 와! 이 맛이지, 황인범은. 아, 중거리포가 좋기 때문에 그냥 대놓고여도 까야 돼요. 인범! 우와! <laughs> 와, 진짜 중거리 미쳤다, 황인범. 와, 꽂히는 거 봐라. 와, 씨, 진짜 미친놈이다, 황인범. 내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의 윙어다. 이제 한국의 양 윙어는 그냥 이대로 끝나겠는데요? 한국 양 윙어는 그냥 손흥민, 황인범 박으면 되겠네. 황인범이 진짜 좋다. 무각 나이스. 오우, 황인범 골결 진짜 좋다. 이걸 야, 여기서 이렇게 꽂아 넣어주네. 인범. 와. <laughs> 인범이가 되는 판이구나. 진짜 와, 내 취향이랑 너무 잘 맞는다, 황인범. 제가 이렇게 중거리가 되는 윙어를 좋아하거든요. 황인범이 진짜 딱이네. 양발이지, 드리블 준수하지, 슈팅 뒤지지. 아, 황인범이 커브가 살짝 아쉬워서 황인범은 제트디보단 D 위주로 운영을 해야 되거든요. D가 진짜 좋네요. 지금 뭐 중거리 관련 코치도 아무것도 안 껴놨는데. 빼줘. 나이스. 이창민 나이스. 그래, 양 풀백에 슈팅이 되면 이런 게 좋다니까. 그리고 또 이 신규 시즌 이창민이 기존 이창민이랑 다르게 크로스가 보완이 됐거든요. 저도 지금 테스트로 써보고 있긴 한데 일단 슛은 좋네. 또 아까 그 이창민, 제가 원래 한국 저 자리에 이창민을 썼었잖아요. 둘 다 은카풀 케미 기준으로 비교해봤을 때 뭐 나머지 이런 스탯은 비슷비슷해요. 근데 여기 시야랑 크로스가 엄청 높아졌어요. 나머지는 뭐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없고.
그래서 얘를 지금 제가 쓰고 있는데 슛되는 풀백으로 되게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원래 이 자리에 강상우, 김태환 이런 거 쓰시잖아요. 근데 강상우랑 김태환은 급여는, 아니, 속가는 빠르고 준수하긴 한데 얘네 문제가 중거리가 안 돼요. 그냥 속가 빠른 빠스거든요, 전형적인. 그래서 얘네는 이기대처럼 각이 나왔을 때 D를 때릴 수가 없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이 부계정에서 쓰고 있는 요 신규 시즌 이창민 은카를 쓰면 속가 준수하고 중거리도 한 번씩 주발 맞춰서 깔 수 있고, 크로스도 이전 시즌과 다르게 크로스가 십 이상 높게 나오면서 빨간 맛이 찍혀버려서 진짜 딱 슛되는 풀백 일 티어인 것 같거든요. 이 자리에 김태환이나 강상우 말고 저처럼 신규 시즌 이창민 한번 써보세요. 가격도 삼십오억밖에 안 하니까. 황인범 얘가 오십억밖에 안 하는데 이거 보세요. 스탯이 속가 준수하지 가속이 백십오라 그렇게 느린 느낌은 안 들거든요. 중거리는 뭐 더할 나위 없고 크로스가 되게 좋아요. 중미인데 백이십 찍히고 커브가 살짝 아쉬워서 제트디는 좀 안 감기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D 차는 거고 얘로는. 이런 부분들도 뭐 윙어로 쓰기에는 나쁘지 않다. 윙어 중에서 수비 가담력 진짜 쓰레기인 애들도 많잖아요. 요새 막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. 윙어는 회색이 정상인데 이 스탯의 윙어? 어? 나름 달달해. 몸싸움도 백사면 중앙에서는 뭐 그냥 종이장이지만 윙에서 백사면 나쁘지 않죠. 스태미너도 괜찮고 점프가 낮지만 윙어는 점프할 일이 없다는 거. 그러니까 진짜 윙에 너무 괜찮은데?